여기는 소문의 아이들, 저는 아이들 미연입니다. 오늘은 면 캐치마인드 하는 날인데요. 국물이들이 손으로 열심히 그려서 낸 퀴즈를 제가 맞힐 겁니다. 이거 너무 쉽잖아, 이거. 김치찌개? 삼구님이 내준 문제라는데요. 주세요. 아, 이거 너무 잘 그리셨는데?
무한!
뭐야호! 낸 사람 나와봐요. 너무 쉽잖아. 제가 잘 맞힌 거예요, 여러분. 국물이들. 아무튼 두 번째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 어? 이게 뭐야? 제가 잘 맞힌 거예요, 여러분. 아, 나 근데 댓글을 봐버렸는데. 컨닝이지만 외쳐보겠습니다. 정답! 영차! 어? 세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응? 이게 뭐지? 어? 놀라는 건데? 약간, 어? 이거는 등산 아니에요? 가방을 매셨고 지팡이를 들고 계신 의미가 있나? 할아버지가 힌트예요? 웃으시고 웃고 계셔 심지어. 근데 뭔데? 뭔데? 힌트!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아니야? 크리스마스 할아버지. <laughs> 어! 대박 대박 정답! 산타 할아버지. 진짜 천재랜드네. 나를 방해하는 그런 게 있었다면 이 가방은 왜 맸는데요? 가방이 없었으면 내가 좀 더 빨리 생각했을 수도. <laughs> 입 아니에요. 자일리톨? 서리님이 저거 무슨 색인지 영어로 말해봐. Blue? Blue 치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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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지? 이가 영어로 뭔지. Teeth. 뭐해? 더 하라고 면스. 더 여기서 뭘 더 해야 돼? 어떻게 더 해야 되지? 어떻게? 아! <laughs> 아니야, blue teeth. 이걸 더 하라고? 어딜 더해? <laughs> 제발 도와줘. 나 모르겠어. Teeth는 복수고 마! 블루투스. 하! 정답! 블루투스! 양과 풀. 양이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양풀. 양은 확실히 맞죠?
뭐야? 상 받은 물고기인데? 뭔가 막 섞여 있는 거지. 뭔가 막 어렵게 냈지 또. 그 생선이 내가 진짜 이렇게 가까이 봤는데 뭐 하나 발견했는데 이거 생선이 눈물 흘리고 있는 건가? 이게 뭐 관련 있나? 힌트는 굴비. 알았어요! 정답! 영광굴비. 떨고 있어. 떨고 있고 발이고 칼이야 이거는? 부들부들? 뭐 저한테 엄청난 힌트를 주셨는데요. 외향의 반대말이라고 하셔서 제가 정답을 외치겠습니다. 정답! 내향 발톱! 아니라고? 아, 나 알았어, 나 알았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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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정답! 내성 발톱! 와! 대박! 그렇게 웃겨요? 모를 수도 있지?